봤냐? 내가 안 보낸 게 아니라 지가 못 가고 있다는 걸.
얼마나 주눅이 들었으면 고양이 본 쥐마냥 저러겠냐.
안녕하셨어요, 아저씨.
응, 그려. 힘들었는갑다. 얼굴이 반쪽이여.
얼굴이 반쪽이 아니라 별꼴이 반쪽이다. 대체 어떻게 데쳐먹은 미장원이 이 시간까지 된장 막장 못 가리는 종업원 붙들고 혹사를 시키는 거냐? 지엠이 제삿날인데도.
다 늦게 손님이 두 명이나 찾아오는 바람에요. 제가 가면 주인 아줌마 혼자서 그 일 못 하시거든요.
그건 그 옆편의 사정이지. 너 괜히 일찍 끝났는데 내 꼴 보기 싫어 밤길 싸다니다 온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런 일 있으면 아버지한테 맞아 죽게요.
맞아 죽는 게 아니라 네 배 터져 죽겠어. 틈만 나면 우물대.
허허, 우물대든 쭈물대든 좀 모른 척 하란 게. 나이든 딸한티.
저녁은
시켜 먹었어요. 짬뽕으로.
어디서?
죄송해요, 아저씨. 만리장성에서요.
내 그럴 줄 알았단께. 암튼 그 집 구석 생김서 우리 집 매상이 곤두박질 치고 있어야.
그 집 생긴 탓 말고 니놈 솜씨 못난 탓해 이놈아.
자거사 중화루 경영 30년이여. 한 곳에서 이 그 풍상을 이고 지낸 세월이 그렇게 녹록한 거냔 말이여. 암튼 요즘은 한 달 허벌창 일하고 월세 내기도 빠듯하단 게.
저는 중화루로 주문하려고 했는데 주인 아줌마가.
썩을년.
어머, 아저씨, 머리 많이 기르셨네요. 제가 좀 잘라드릴까요?
아이고 매, 이걸 어찌했을까이? 저 선주야, 난 말이여 쭉 대놓고 깎는 데가 있어갖고 말이여.
어머? 아, 돈을 왜 들이세요? 제가 깎으면 공짜인데요.
아, 글씨 나도 공짜가 좋아. 근데 그쪽서 다른 데서 손봤다고 오해할 소지도 있고.
무슨 상관이에요. 실속만 챙기면 되죠.
의자 하나를 빼 동춘을 급히 앉히고는 제 방으로 미용도구를 챙기러 들어간다.
음에 올 것이 와불었다. 두어 달간 바깥 출입 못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어찌했을까?
이런 때는 광기가 들어서 내 말도 약발이 안 먹히니까 불쌍한 눈으로 나 쳐다볼 것 없어. 안 되면 싹 밀어버린다고 생각하고 한번 대주든지. 네 말대로 늦은 나이에 뭘 해보겠다는 뜻이 가상치 않니?
간방 꿈이 뒤숭숭했는디.
선주가 앞치마를 두른 모습으로 나온다. 찝찝해하는 동춘에게 여성지 한 권을 쥐어준 후 조심스럽게 가위질을 시작한다.
암튼 70평생에 관짝 앞에서 머릿돌 손보는 건 처음이여.
그게 뭐 대수인가요? 필요하다면 묘지 위에서든 저승에서든 해야죠.
이럴 땐 꼭 부전여전이란 게.
이때 대문 두드리는 소리.
아저씨 계세요? 아저씨! 안 계세요? 아저씨? 아저씨!
누구쇼? 밑에 쪽문 열렸으니 밀고 들어오쇼.
쪽문을 열고 들어오는 청년. 순보 앞으로 와 크게 인사하는 청년.
안녕하세요, 아저씨. 변함이 없으시네요. 저 기억하시겠어요?
니신가?
달구 오빠. 맞지? 달구 오빠지?
오랜만이다, 선주야. 잘 있었어?
남동파씨 외아들 달구입니다. 그간 편안하셨어요?
오, 그려. 그렇게 말한 게 알아보겠구만. 부르도꾸라고 별명을 가졌던. 맞지? 누구든 쌈만 붙었다 하면 이길 때까지 찾아가서 항복 받아내던 그 고무창같이 질긴 놈?
기억해 주시는군요. 아저씨도 여전하시네요.
그래야 알 것 같다. 이 동네 떠난 지 한 10년쯤 됐지? 참, 넌 무슨 직업군인이 됐다는 얘기를 어렴풋 들은 것 같은데.
네, 하사관 학교에 입대해서 전방부대 영선반에 쭉 근무했습니다. 그런데 작업 도중에 손가락이 잘리는 바람에 그만. 아저씨, 저 여기서 관 만드는 일 배우고 싶습니다. 군대 영성반 십장생활 10년에 한 번 보면 똑같이 만드는 손재주 정도는 배우고 나왔고요. 손가락 두 개는 잘려나갔어도 10개 있는 사람보다 뭐든 눈썰미 있게 만들 자신도 있습니다. 일을 가르쳐 주십시오. 아무도 하지 않는 이 일을 배워서 이 기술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월급은 필요 없고요. 그냥 가끔 점심이나 주시면 됩니다.
아, 순보야. 이게 웬 떡이라냐? 그렇지 않아도 너 죽고 나면 이 일 이서갈 사람 없다고 보통 섭섭했겠냐? 가만 앉아 횡재했다.
특이한 놈이군. 이 일을 배우시겠다.
네.
그래서 이 일을 이어나가겠다.
네.
그 이유로 일부러 찾아왔다.
네.
안 돼.
왜요?
넌 어린 게 뭘 그렇게 아는 게 많어? 밑살스럽게.
들어오는 손님마다 허구한 날 제 손 주물럭대면서 아는 소리들을 해대니까요. 듣다가 도텄나 봐요.
그럼 네 손금은?
아, 완전 개판이에요. 여기저기 떠도는 신팔자 물팔자 손금이고요. 무진 박명선이라서 명도 졸라, 졸라, 어머, 명도 무진 장자 해봐요. 그러고 보면 운명이라는 게 있나 봐요.
어린 게 할애비 앞에서 별 의문 다 떠는군. 어떡하다 이 일을 하게 됐는디?
묻지 마세요. 괴로워요.
금방.
아, 글쎄, 새아버지라는 씨방새가 자꾸 껍적대잖아요. 그래서 화장품병 제일 큰 거로 호박 한번 찍어버리고 발랐죠 뭐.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친아빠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몇 달도 안 돼서 엄마가 바람이 났어요. 동네 춤꾼하고요. 결국 그 씨방새가 새아버지가 됐어요. 근데 걔 눈에 뭐가 보인다고 이 씹새가 맨날 맨날 날 넘실대잖아요. 에이, 그만할래요. 더는 묻지 마세요.
근데 뭔 새들이 그렇게 많이 나와?
죄송해요. 욕이에요.
금방.
아, 근데 어느 날요. 내가 목욕하는데 이 씨방새가 홀딱 벗고 뛰어들어오잖아요. 그래서 더 물어 뭘 하겠니?
그래서?
더 물어보라겠니? 됐다. 관둬라.
그래요. 그만할래요. 아픈 얘긴 저도 싫어요.
금방.
아, 근데 그다음부터는 이 쪼만새가 완전 안면 까놓고 내 방에 들어오는 거 있죠. 어따 난리던 버릇인지 돈 톡톡 던져놓고요. 아이씨, 내가 또 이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입만 열면 감시질 못하고. 아, 다 뱉어버려요.
이제 뭐가 보이냐?
눈을 감고 있는데 뭐가 보이겠습니까? 캄캄한 어둠만 보입니다.
그럼 뭐가 보일 때까지 죽도록 그러고 앉아있어라.
뭐가 보여야 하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한 시간을 이러고 있으니
보일 때 말을 해, 자식아.
굳이 보이는 게 있다면요.
뭐냐?
보글거리는 된장찌개하고 시커먼 눈꺼풀 안쪽밖에 없습니다.
옆에 있는 각목으로 그냥 찍어댄다.
그 눈꺼풀 말고 그 눈꺼풀을 풀고 뭔가를 보란 말이야, 자식아.
예.
아픈 듯 사이.
그러고 보니 드디어 보입니다.
뭐가?
제 쪽으로 수많은 시신들이 걸어오고 있는 게 보입니다. 별의별 시신들이 다 오는데요. 마이클 잭슨의 뮤직비디오 같기도 하고, 춤까지 추는데요?
드디어 네 놈이 미쳐가는구나. 그럼 그 그림이 없어질 때까지 계속 그러고 앉아있어라.
금방 없어졌습니다.
잡념이 많으면 집중을 못해. 그러면 계집을 만들어도 혼이 없는 목합에 불과한 거야. 혼, 그게 오늘 문제의 단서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보입니다.
허튼 짓 하면 또 찢길 줄 알아라. 뭐냐?
혼이요. 저를 마주보고 있는.
비슷하다. 그게 누구냐?
이 누구여야 합니까?
그게 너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 마음을 비워라. 이게 힌트야.
그러고 보니 저였군요.
이때 신비한 음악, 무대 뒤에 나타나는 한 남자, 대사 대사로 움직인다.
울고 있니?
웃고 있는데요.
수의를 입고 있니?
다 벗어 던지고 있는데요.
살려달라 아우성치고 있니?
입 꼭 다물고 춤만 추고 있어요.
춥겠구나.
더워요.
여름이니?
눈발 날려요.
기분이 어떠니?
더러워요.
슬픈 거냐?
기쁜 맘도 있어요. 몰라요. 더 이상 묻지 마세요. 갑자기 천지가 뒤바뀐 생각이 들어요. 내가 이상해요. 아무런 무게가 안 느껴져요. 내가 날 뚫어지게 보고 있어요. 손짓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깨고 싶어요. 깨워주세요. 네?
자식.
각목으로 가볍게 등을 친다.
됐다. 눈 떠라. 떨고 있냐?
안 믿어져요.
믿거나 말거나. 그렇지만 그런 자기 최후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자만이 관이라는 엄숙한 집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아라.
정말 그게 제 모습일까요?
그건 덜 중요해. 무엇보다 넌 죽음이 뭔가를 어렴풋이나마 맛봤다는 거다. 그게 이 수련의 첫째 목표야. 관이란 이승과 저승을 이어주고 다독이는 최후의 보금자리야. 장엄한 의식이지.
아버지 점심 해드리려고요. 칠국수를 샀어요. 미장원에 그걸 파는 아줌마가 왔었거든요. 아버지 입맛에 맞으실 것 같아서.
그건
그건 내가 좋아해. 말했나? 야! 갑자기 구침이 도는데?
어머! 달구 오빠도 있었네? 잘됐다. 같이 먹으면 되겠네. 참, 대문 앞에 현수막이 찢어져 있고 오물들이 널브러져 있던데요.
또 일 있으셨어요?
못된 새끼들. 다시 몰려왔길래 마침 구정물도 넘치고 해서 통도 비울 겸 냅다 면상 끼얹어버리고 한바탕 했다. 나쁜 놈들. 지놈들이야 기껏 돈 때문에 그 짓이지만 돈이 단가? 그보다 중요한 게 왜 없을라고. 아 뭐해? 칠국수 만든다며.
예.
부엌으로 들어간다.
니놈도 만들어 이놈아. 이게 각구목으로 확.
달구가 나무를 자르기 시작한다. 동시에 부엌 쪽에서 냄비 구르는 소리가 요란하다.
또 시작됐구나. 일을 할 때는 어떤 소음에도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 만드는 놈과 만들어지는 게 하나가 되게
이번에는 솥단지 떨어지는 소리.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는 좋은 수정 과정이다. 소리에 놀래 자빠짐이 없는 사자처럼 이겨내라. 단 한 푼의 오차도 없이.
드디어는 그릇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린다.
혼을 불어넣으면 어떤 잡음도 들리지 않는 법. 그럴수록 더욱 톱질에 전념해야 한다. 저 소리보다 더 크게.
이때 뛰어나오는 선주.
어떡하지, 아버지? 국수를 미장원에 놓고 왔나 봐요. 라면으로 끓여드리면 안 될까요?
하지만 역시 우린 인간이니라.
암전. 제4장 관공장 안에 있는 안방, 밥을 먹고 있는 순보, 시중을 들고 있는 선주.
국물,
네.
물,
네.
불, 재떨이,
네.
재떨이를 민다. 기침을 여러 번 한다.
<clears throat> 휴지.
병원에 좀 가보세요. 감기 오래 둬서 좋을 거 없대요.
내가 알아서 해.
기침도 습관이 된다던데.
너나 그 우물대는 습관 버려. 바다에 사는 웬갓 생물 말린 게 네 입안에서 다 죽어나. 뭐가 불만이야?
불만은요. 그냥 맛있으니까.
일어나 웃옷을 걸친다.
오래 걸리세요?
남의 상가에서 뭔 살판이 났다고. 가서 잠깐 조문하고 기럭지만 재서 올 거야. 대충 4시쯤 될 거다.
네.
모처럼 쉬는 날이니 괜히 일거리 만들지 말고 쉬어. 너 움직이면 그게 다 돈이야.
알겠어요.
공장 안으로 나오는 순보, 관의 사계를 맞추던 달구가 일어난다.
잘 만나? 아이고, 이거야 악어 이빨이지.
아, 저도 미치겠어요. 여기 맞으면 저기가 안 맞고 도무지 중구난방이니. 명색이 깎고 자르는데 귀신 잡는 선임하사였다고요.
귀신이 널 잡아가겠어 자식아. 눈먼 소경 보고 눈 멀었다고 하면 욕한다더니. 그러게 니놈 손가락 자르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거라고 안 했냐 이놈아. 안 했냐 이놈아. 정진해.
나가는 순보, 나가는 순보를 보며 서서히 얼굴이 펴지는 달구, 선주도 뭔가 음모가 있는 듯 미소를 띈다. 이윽고 순보가 퇴장하자 뒤따라 훔쳐보는 달구, 파안대소하며 잽싸게 웃옷을 벗겨제끼는 달구.
선주야, 이제 우리 둘뿐이야. 이때를 얼마나 기다렸니? 이 기회에 우리 마음껏 해보는 거야.
난 네 맘대로 해.
오빠, 나도 기뻐. 오늘은 꼭 기억하게 될 거야. 나도 옷 좀.
그리곤 미용사 가운으로 갈아입는 선주. 미용 가방을 들고 나온다. 달구는 이미 웃통을 벗은 채 의자에 앉아있다.
암튼 모델이 돼줘서 고마워, 오빠. 다른 사람들은 꼭 목 내놓은 것처럼 도리질을 치는데.
너 이해하니? 내 돈 아끼려고 하는 거지. 까짓 거 머리털이야. 밥만 먹으면 저절로 길어지는 거 아니냐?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구성해볼게. 예술이 그런 거지 뭐.
일단 농약 뿌리는 크고 긴 분무기로 약을 치듯 달구 머리에 물을 뿌린다. 그리고 머리에 집게를 물린 다음 조심스럽게 가위질을 시작한다.
상가집 가신 거니?
철모점 아저씨네. 관 부탁하셨나 봐.
하여튼 별나셔. 같이 있다 보면 관이 아니라 금을 다루는 것처럼 느끼게 된다니까. 아, 뽑니?
미안, 오빠. 가위가 잘 안 먹어서.
아니야, 괜찮아. 아, 그보다 말이야. 아저씨가 직접 하신 말인데 이 일을 하다 보면 죽고 사는 게 하나 되면서 귀신 오가는 게 저절로 보이신다거든? 그게 말이 되는 건 얘기니?
나도 몰라. 근데 아버지 말씀으로는 떠돌던 귀신들이 이런 데가 있으면 잠시 아무 관이나 들어가서 쉬었다 가곤 한대.
뭐야? 그럼 떠도는 귀신들에게 이 관들은 모두 여관?
그런데 확실한 건 아버지가 자주 뒤뜰 돌탑에 앉아서 누군가하고 말을 주고받는다는 거야. 꼭 앞에 있는 사람처럼 때론 웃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냥 외로워서 그러시는 건지 정말로 보여서 그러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째 뒷골이 곤두서서는 느낌이다. 내 머리털이 바짝 안 섰니?
어? 정말? 자르기 좋게 다 일어났어?
웃을 일이 아니야. 너도 생각해봐. 우리는 안 보이지만 지금 저 관 속에 귀신들이 자고 있는 거야. 그러다 깰 시간이 돼. 하나 둘씩 나오고 있는 거고.
이때 관뚜껑이 열리면서 두어 귀신들이 일어난다.
야, 그리고 그 귀신들이 지금 우리가 이러고 있는 걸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거야.
귀신들이 둘러서서 머리 자르는 모습을 지켜본다. 이때 관 위에 올려져 있던 나무 하나가 뚝 떨어진다. 깜짝 놀라는 달구.
오빠 왜 그래? 다 만들어낸 얘기야. 겁내지 말라니까?
격려하려고 달구 어깨에 손을 얹어 툭 치는 선주. 그러자 긴장하는 달구가 비명을 지르며 피한다. 그 소리에 더 놀라는 선주. 순간 가위질이 잘못되어 달구의 귀를 스치게 된다.
아! 야, 귀신이 물려서 피야! 선주야! 피해야 돼! 우리 포위됐어!
순간 두 사람 꼭 껴안으며 사방에 대고 가위로 위협을 한다. 동작 그만을 외치며 헛손질을 하는 달구. 동시에 다방음악이 터지며 조명 바뀌면 다짜고짜 뭐라고 소리치는 순보 소리. 다방이다. 마주 앉은 동춘.
그니까 나보고 새장가 들라고?
왜 살모사 눈이여?
나가 시방 못할 말 붙였냐?
이놈 이거 완전히 돌았구만. 야, 이 자식아, 장가를 가려면 진작 풀기 있을 때 갔지. 기력 따위 밥 먹는 것도 귀찮은 나이에 새 여자들이야.
빗자루 들 기력만 있으면 여자는 다 데리고 살 수 있는 법이여. 나야 마누라 떠난 지 5년밖에 안 되었지만 넌 32년 겁나는 세월 아니냐. 간 사람한테도 할 만큼 했은 게 너 위에 살 때도 되었잖여?
집에 치워 자식아. 그따 얘기하려고 이 바쁜 나를 불러내.
그럼 언제까지 쉬어 터져가는 딸 붙들고 소가지 박박 긁어가면서 미간 좁혀 살 것이냐. 그나마 땅떼기 쪼까 있을 때가 마지막 기회일 텐게 승질대로만 할 문제는 아닐 것이다.
뭐라고? 그럼 돈 보고 오는 여자를 만나게 해주겠다고?
안 그러면 어떤 골빈 여자가 썩는 냄새나 풍기는 영감한테 송장만 치우었다고 오겠냐. 받을 건 받고 줄 건 주고 너 편해라 하는 말있게 새겨들어.
이놈이 무슨 꿍꿍인지 모르고 자고로 쟤놀던 계집 떼낼 때 호래비 중매 선다고 했다. 너 그 꼴 난 거지? 아서 이놈아, 나 갈 거야.
순보가 일어나려는 순간 들어서는 도여사. 푸짐한 몸에 화장이 짙고 원색의 옷이다.
어머, 어머, 영감님 많이 기다리셨죠? 죄송해요. 어디 들러서 머리 좀 올리고 오느라고요. 화나신 건 아니죠?
머리 올려? 이놈 말고도 사내 놈들이 도처에 널려있나 보고.
어머, 유머가 많으시네요. 그런 말씀 많이 들으시죠?
나보단 자네가 안수위야. 자넨 생긴 게 유머여. 나 가려던 참이었어.
어머, 그새를 못 참고 성미도 급하셔라. 잘 해드릴 테니 우선 앉으세요. 땅이 꺼질까봐 그러세요. 어서요. <laughs> 저 도예요.
도? 무슨 도? 충청도? 전라도?
아니, 성이 도고요. 이름이 미순이에요. 어머, 영감님 유머 감각 정말 끝장내신다.
뭐? 끝장내자고? 그래, 나도 기다려온 바요. 바로 내자고.
어쩜 쉴 틈도 없이 젊은 애들이 한참 배우고 가겠어요. <laughs> 그래서인지 70 노인이시라 해도 새신랑 같으시네요.
날카롭구만. 하지만 이 자리에서 끝을 보긴 봐야 돼.
급하셔라. 그건 좀 나중에요. <laughs>
69번째냐, 70번째냐.
45이에요. 애죠 뭐.
유통기한이 꽤 지난 애고. 그래, 무슨 일을 하는디?
코딱지만한 정육점 하나 해요. 남의 집세 얻어서 하는 거라 한 푼 남는 게 있어야 말이죠.
우리 집에 물건 대주는 거래처 함께. 아, 죄송해요.
아, 우리 집에 물건 대주는 거래처람께.
아, 네네. 그래서 그런지 육덕이 좋아 배는구만. 육질도 살아있고 몸이 커서 상마구리 쪽은 기본에다 두치는 더 넓혀야겠고 서판도 대푸는 더 얹어야 천지판이 다 찍었어.
네?
들고 갈 일은 태산이겠구만.
야야 순보야, 뭔 말을 하자는 것이냐?
괴기떼기 알아듣는 말을 해야지. 하여간 농담은.
한마디로 목상겹이 틈살하고 등심 안심이 비대해서 입관이 쉽지 않겠다는 얘기여. 게다가 우둔살과 홍두깨살이 조밀해서 하마구리 쪽 치수 잡기가 용이치 않을 것 같고 아롱사태에서 도가니로 이어지는 시골이 커서 들기도 쉽지 않겠어.
어머 영감님, 재미있는 농담도 3, 4번이라는데 면전해놓고 어쩜.
단도직접적으로 말하지. 내가 사는 집 내 거 아니야. 원주인이 따로 있고 장기로 빌려 쓰고 있어. 그리고 성질은 불같아서 여자측하면 손에 잡히는 대로 때려 부숴야 뿌듯한 일을 할 것 같아 기분이 좋고, 여자 앙알대면 천하에 듣기 싫은 게 그 소리라 마누라 딸년 안 가리고 북어내두듯이 흠칫 해버려야 정신이 맑아지고 속이 편해져.
어쩜 여자 때릴 데가 어딨다고.
왜 없어? 이리저리 튀어나온 데가 다 때리라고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워낙 의심이 많은 천성을 가진 탓에 24시간 단 한시라도 눈에 안 뵈면 그 즉시 의처증이 발동해서 갈고리 손에 움켜잡고 현장 잡느라 사람을 잡지. 그리고 전립선이 나빠. 그래. 늘 쇠옷을 적치는 터라 항상 뽀송뽀송한 속옷이 내 키 크기로 준비돼 있어야 비로소 하루 일을 시작해. 또 기침에 천식을 앓아 쿨럭대는 소리로 늘 시끄럽고 잠들기 쉽지 않겠지만 어쨌든 뱉어내는 가래는 시간 장소 불문하고 그 즉시 튀어나야 피차 편해. 어떤가?
살다 살다 배 희한한 꼴을 다 보겠군. 아, 이것 봐요 중화루 사장님. 내가 이때껏 이런 망령난 노친네 만나려고 산 줄 아세요? 몰염치에 개염치도 유분수지. 어디 그 주제에 나같이 어린애들 넘보고 파렴치하게. 아, 비켜요. 괜히 생돈 날려 머리 올렸잖아. 아이, 약오르고 올라.
참 못된 촉은 여편네다. 겉과 속이 저렇게 다르다니. 너 저런 여자랑 거래 계속했다간 큰일 날 뻔했어. 다 내 덕인 줄 알아.
야, 넌 나이를 똥구멍으로 처먹었냐? 넌 네 벨 꼬인 대로 안 하면 만사 형통이다 이거요? 난 뭐여, 이 왼수놈아. 오늘 넌 내 손에 완전 죽었어야.
뭐, 날 죽여? 이놈 간땡이가 배 밖에 나왔구나. 그래 이놈아, 너야말로 오늘 죽었다. 저런 여편애한테 날 팔아먹으려고 해?
이런 개가 파먹을 놈. 오늘만큼은 나가 정말 못 참겠다. 오늘이 네 제삿날이여.
나야말로 못 참겠다 이놈아. 즉각 골로 보내주마. 나와!
둘이 같이 멱살을 잡고 맞서며 암전. 제5장 관공장 내부. 비가 추적추적 오는 가운데 순보가 바깥이 내다보이도록 활짝 문을 열어놓고 깡소주를 들이키고 있다. 안주삼아 담배만 피워대고 있는 그의 눈엔 이미 시퍼런 멍이 들어있다. 곧 외출복 차림으로 나오는 선주.
저 다녀올게요. 점심상 미리 봐놨으니까 미역국만 덮여 드세요. 되도록 일찍 올게요.
다녀와.
네.
이때 눈 옆에 밴드를 붙인 모습으로 빼꼼히 나타나는 동춘, 슬그머니 옆에 앉는다.
며칠 잠잠하더니 뭐하러 기어왔냐?
그냥 심심해서 죽었나 살았나도 궁금하고 그냥 가랴?
네 맘이지 임마.
달구놈이 안 뵌다?
안 보이면 없는 거지. 오늘 쉬라고 했다.
왜?
뭘 왜야? 그러고 싶으니까 그렇지. 혼자 있고 싶어서 그랬어.
그러니까 오늘이 안으로 69번째냐, 70번째냐, 70번째냐?
뭐? 그건 어떻게 알았어?
아따, 나가 언제 잊어먹은 적 있더냐?
자식, 반갑지도 않은 놈이 별걸. 눈탱이는 괜찮냐? 스쳐서 그 정도니 그때 네 놈이 얼마나 공포스러웠겠냐?
참.